이게 맞나 싶네요 비트토렌트 중국계 코인 다 가는데 아무리 장이 안좋다고 해도 이거 이렇게까지 무너질 수가 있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근데 이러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 믿고 더 담아두세요 제가 여러분을 신흥 부자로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알아보도록 하죠 오늘 수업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친절한 코인 선생, 이 선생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도움 필요한 종목 있으시면 하단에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이 선생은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 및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최근 사칭 채널이 날로 많아지고 있으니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를 사칭하는 채널이 있다면 댓글로 신고해 주세요. 자, 이유도 없이 투자하는 건 투자가 아닙니다. 도박이죠. 그저 올라가기만 기도하신다면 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0.0015. 네, 요 라인이죠. 0.0015. 여기서 조금 더 아래입니다. 지금 0.0016이네요. 네, 많이 내려왔네요, 지금. 요 0.0015까지 내려갈 겁니다. 이 황금비 라인인 61.8%요 라인. 지금 안 보이죠? 네, 잠시만요. 여기죠? 61.8%요 라인 요 황금비 라인을 건드려주고 다시금 반등이 살짝 올건데 이 반등폭이 그렇게 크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노리는게 뭡니까 우리가 노리는건 그런 짧은 상승이 아니죠 요런 짧은 상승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거 노리고 할거면 지금 단타로 들어가시는거는 지금이 자리가 더 좋아보입니다 요 밑에보다 지금이 자리가 더 좋아보입니다 저도 사실 이 당장 올라간다 슈팅할거다 이렇게 긍정적인 말만 해드리고 싶지만 뭐 현실이 그렇지 않은 걸 어떻게 합니까? 거짓말을 할 수는 없잖아요. 제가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더 떨어질 겁니다. 그리고 반등이 살짝 나오지만 그 이후의 상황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하지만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을 거라는 확신은 있죠. 그 이유는 바로 저스틴 선입니다. 이 저스틴 선이 아저씨, 자, 얼마 전 암호화폐 부자들 이제 그... 순위가 공개됐죠. 탑10 부자들은 어떤 코인을 들고 있을까라고 공개가 됐는데, 이 암호화폐 탑10 부자들 중에 탑1 1등이 이 저스틴 선입니다. 어마어마해요. 10억 달러. 네. 하나로 약 1조 4천억 원. 네. 어마어마한 돈을 가지고 있고요. 이 트론의 창시자면서 비트토렌트의 대주주입니다. 그래서 저스틴 선이 이 어마어마한 돈을 트론과 비트토렌트에 나눠서. 1조 4천억원이라는 돈이 들어가 있는데 그 말은 뭐냐 이 저스틴선이 망하기 전까지 비트토렌트는 최대 저점을 찍지 않을 거라는 얘기죠 또 홍콩 ETF 승인건으로 중국 자본 들어온다 했죠 뭐 현물 ETF 척 승인, 뭐 이막, 뭐어 비트코인 방금 이 승인하고 82조원 싹쓸이, 이더리움까지 ETF 승인됐다 뭐 이러면서 중국 자본 유입 기대감 한껏 올려가지고 한때 잠깐 올랐잖아요 자 근데 4월 30일 etf 첫날 어떻게 됐습니까 실망감이, 실망감이 크니까 실망감으로 어때요 장이 더 떨어지죠 네 근데 이거 사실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이 etf가 승인되고 나서는 자본이 들어오는 건 결국 몇 개월이 지나서 란 말입니다 지금 이제 승인됐고 이제 처음 이제 딱 하는 건데 그게 자금이 많이 유입되지가 않아요 어, 미국 ETF 승인됐을 때도 자금 유입 몇 개월이나 뒤에 들어왔습니다. 또 여러분들 그렇게 기대하던 반감기도 마찬가지죠. 이 반감기도 온다고 막 상승하는 게 아니에요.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아, 20년 때는 먼저 왔어요, 심지어 24년도 사실 먼저 왔죠? 23년 말쯤에 그때부터 갑자기 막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그리고 24년에 이제 1월, 2월, 3월, 요 2, 3월 요때또 많이 올랐죠. 예. 네. 그러니까 이 반감기라는 건 사실 후에 와요. 후에. 근데 지금 이거는 기대감으로 올랐던 전에 온 거고 그리고 후 1년까지 보는 겁니다. 1년. 네. 그러니까 24년이면 25년 초까지 봐야 돼요. 이거는. 어? 막 반감기 온다고 막 상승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1년 동안 지지부진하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11월에 또비이벤트 하나가 더 있죠. 네, 미대선. 미대선이 왜 중요할까요? 이 둘 중에 누가 당선되든 상관이 없습니다. 아, 이거 빨간색 아닙니다. 이거 네 오해하지 마세요. 전 빨간색이 아닙니다. 파란색도 아니에요. 저는 그냥 무색입니다. 무색. 자 누가 당선되든 상관이 없습니다. 결국 대선, 코인, 대선 관련된 코인 때문에 이 시장으로 자금이 유입이 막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전혀 상관이 없어요. 누가 되든 간에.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대선. 네이 대선이 중요한 거지. 누가든 상관없습니다. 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이유 여기 네. 옆에다가 쓸게요. 잠시만요. 여기다가 자, ETF 그리고 반감기 미대선 이세 가지 이유가 있죠. 이세 가지 이유가 뭘까요, 전부? 세 가지가 뭘 말하는 걸까요? 자금이 흘러들어오는 거예요, 자금. 코인 시장으로 자금이 유입되는 겁니다. 세계다. 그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었죠. 근데 지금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로 돈이 들어와야 된다는 거죠. 이 전부 이 시가, 시장에 자금이 대량으로 유입된다는 건데 대량으로 유입되면 이 시장 전체가 들어올려집니다. 빨간색으로 아주 그냥. 아그 빨간색이 그 빨간색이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자, 시장 전체가 들어올려지는 거죠. 그러면 우리 비트토렌트가 1등으로 날아 오르면 좋겠죠. 근데 그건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고 근데 나라 오른다는 사실만큼은 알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버티죠 이유도 모르고 그냥 무작정 버티고 있으면 안 됩니다 못 버텨요 여기서 5% 오르면 그냥 팔아버린다니까요 그러면 10% 20% 30% 올라갔을 때 우리는 계속 이제 후회하는 거예요 왜 팔았지 아 팔지 말걸 이러면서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요세 가지 이유로 우리 비트토렌트 같이 또 다른 나라 오를 종목들 찾아봐야죠. 그러면 우리가 뭐가 필요해요? 시드가 필요한 겁니다. 시드. 이 시드를 갖고 뭐예요? 포트를 구성한다. 포트 구성할 때는 뭐가 필수다? 현금 보유가 필수다. 이 현금 보유한 걸로 이 종목들을 사야 되니까. 그죠? 그러면 려 시드가 있어야 된다. 자, 그러면 시드를 먼저 만들어야겠죠. 그죠? 이 시드를 먼저 만들어야겠죠. 여러분들 시드가 얼마나 있으신가요? 제가 그래도 선생된 도리로서. 여러분들의 시드를 좀 책임져 드려야겠죠? 그렇다면 지금부터 영상 꼭 집중해서 보세요. 제가 오늘 깜짝 놀랄 소식 하나 가져왔습니다. 올해 2024년을 대불장으로 장식할 빅 이벤트가 하나 남아 있죠. 뭡니까 여러분? 바로 24년 11월 미국 대통령 선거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저이 선생이 여러분에게 미국 대선과 연관되어 앞으로 최소 1000% 이상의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코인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우선 이 코인을 소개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는 이유를 진지하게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시간이 남아 돌아서 돈이 엄청나게 많아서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 건가요 당연히 아니죠 전화 여러분이나 모두 단시간 내에 큰 돈을 벌기 위해 안전한 주식시장보단 변동성이 심한 이 코인시장을 선택하신 거잖아요 그렇다면 이번 대선 관련 코인에 투자는 못 하더라도 무슨 내용인지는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이번에 소개해 드릴 미국 대선 테마 코인은 대선이 끝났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앞으로 25년도, 26년도, 아니 5년 뒤에도 이와 관련된 코인들이 암호화폐 시장을 주도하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먼저 현재 미국 대통령으로 가장 유력한 후보가 누굴까요? 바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입니다. 그리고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의 슬로건은 m a k 이 a m e r i c a g r e a t Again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r u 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기 위해선 무엇을 해야 할까요? 현재 전 세계가 통합되어 사용하는 유이한 화폐가 달러죠. 이 달러는 미국의 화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전세계적으로 금융거래뿐만 아니라 무역, 군사력, 외교적으로 모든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는 힘을 가진 겁니다 근데 최근 시장이 변화하면서 기존 달러와 화폐를 대체할 만한 수단이 나오게 되었고 많은 나라들이 탈중앙화를 외치며 그 대체 수단으로 언급된 것이 바로 암호화폐 CBDC입니다 여기서 CBDC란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의미하죠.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비트코인 등 이제 민간인이 발행한 가상 화폐와 달리 각국의 중앙은행이 발행한 코인, 즉 정부가 직접 관리하는 코인을 우리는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라고 합니다. 가까운 미래에는 이제 암호 화폐가 이 달러를 대체할 거라고 많이들 보고 있습니다. 그럼 달러로 인해 많은 주도권을 가질 수 있었던 미국이 암호 화폐로 대체하게 된다면 주도권을 잃게 되는데 그냥 가만히 있을까요? 아니죠. 없던 사람이 계속 없이 사는 것과는 다르게 있던 사람이 없어지게 된다면 단순하게 없어지는 걸로는 끝나지 않습니다. 이 미국이 화폐 주도권을 가져오지 못하면 그동안의 주도권 그 이상을 잃게 되기 때문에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제가 말한 것처럼 역시나 미국은 가만히 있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빠르게 발전하는 암호화폐 시장을 보고 불안함을 느낀 것 마냥 이 미국 정부에서는 암호화폐 시장의 주도권을 가져오려고 하며 달러의 대체 수단까지 미국의 주도화에 이용될 수 있게 하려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올해 비트코인 etf 승인을 한 것도 미국의 정부의 관리하에 암호화폐 시장을 컨트롤하기 위해서였으며 이제는 CBDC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미국이 직접 발행해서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어 사용할 수 있게끔 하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CBDC 관련해서 대중들에게 노출되어 있는 코인 하면 다들 리플 말고는 모르시더라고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죠. 이 리플이 시총순위가 높고, 송금과 CBDC 관련해서 기술력을 갖춰가고 있기 때문이죠. 근데 리플은 지금 SEC와의 소송 문제로 시끄러우니까, 이 미국 정부는 리플이 아닌 미국 정부에서 자체로 발행한 코인을 디지털화폐인 CBDC 기술로 성장시켜서 전세계 디지털화폐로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아느냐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번에 말씀드릴 게 바로 이와 관련된 코인이며, 이 내용은 미국 연방준비제도에서 확인된 부분이고 미국 재무부 장관인 옐런을 통해 다시 한번더 검증된 내용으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해당 내용은 진짜 어렵게 구한 거고 언론이나 매체에 비공개된 내용으로 아무도 모르고 있는 부분이라 아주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는 건데요. 현재 발행 초기로 하나로 일원도 안 하는 금액인데 이 테더코인처럼 달러화시킬 거며 스테이블로 연동시킬 걸로 보이기에 달러의 현재 가치 금액으로 상승을 끌어올릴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미국이 주도권을 갖기 위해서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는 해당 코인의 ETF 승인 또한 필수적이기에 현 시점에서 1달러의 가치인 약 1,000원 이상의 가격까지도 어떻게든 정부에서 끌어올리려고 할 겁니다. 현재 세계를 이끄는 기관인 연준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을 관리하는 SEC가 모두 미국 정부의 기관들이죠. 이 코인은 이유를 만들어서라도 기관과 정부가 어떻게든 끌어올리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 단기간의 상승은 물론이고 장기적으로도 엄청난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그에 대한 모든 계획과 세부 내용들은 연준과 옐런을 통해 확인은 끝났고 이 확인된 내용이 이건데 보시면 요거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거를 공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모자이크 처리를 해 놨고 중요한 부분만 딱 보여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있죠. Alternative eligibility examination 네, 즉 달러를 대체할 자격에 대해서 시사를 해 놓은 자료구요 네, Criteria 기준이 이제 Federal Reserve 연준 그리고 Treasury 국고 그리고 Financial Management 재무부가 있죠 여기 보면은 이제 리플도 있고 Tether도 있는데요 이 리플 같은 경우에는 TBD로 미정됐다고 그러니까 즉 제외를 하겠다는 뜻이죠. 예, discussion 써있죠. 그리고 현재 달러와 연동된 테더코인마저도 미정부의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예, 디스커션되어 있습니다. 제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준, 재무부, 미국 정부 그리고 sec까지 이미 모든 얘기가 끝난 게 바로 이 코인이죠. 유일하게 엘리지브 적합 판정을 받은 이 코인입니다. 미래 제2의 달러가 될 거며 현재 가치에서 최소 1,000배 이상의 상승을 해줄 것으로 기대되는데 지금 보고 계신 이 내용들. 그리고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제가 이 코인을 방송으로 벌써 여러 번 올렸는데 올릴 때마다 영상이 잘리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영상에 많이 올렸는데 이게 미 정부와 관련된 내용이고 연준의 서류를 공개해서인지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보내왔습니다. 이 코인을 직접적으로 올리면 또 다시 경고를 받게 되고 그럼제 채널이 아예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 내용은 제 개인 번호 010 583 하나에 둘둘둘넷번 이거 제 개인 번호예요. 여기로 대선이라고 써서 보내 주시면 이 영상을 보신 우리 구독자님들이라고 생각하고 해당 내용의 세부 정보들 그리고 코인명과 코인 관련된 내용들 전부 다 알려 드릴 겁니다. 이거 단기로도 1000%는 기본이고 현재 1달러의 가치까지 올리겠다 하면 10만% 그러니까 1000배까지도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그럼 진짜 만 원만 투자해도 1000만 원, 10만 원 투자하면 1억 원이 되는 거죠 혹시나 이런 정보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더 더욱 말씀드리는 겁니다 만 원만 투자해 봐라 아니 그것도 아깝다 하시면 5천 원 1천 원만 투자해 보시라 단기간 성장 보이고 나중에 기사 뜨고 하면 아 진짜였구나 하시면서 확신을 가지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 미리 정보는 받으시고 소액으로 투자 하시다가 혹은 투자하지 않고 계시다가 확신이 서시면 그때 가서 많이 투자 하시든 적게 투자 하시든 마음대로 하시라는 거예요 이런 정보 자체 평생을 사시면서 한번 들을까 말까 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자식들 있으시죠 이 자식들에게는 항상 공부하라고 하죠 저도 마찬가지인데 근데 자식들은 안 따라오죠 자기는 공부머리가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우리 부모들은 알잖아요 중간만 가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는 거 부모된 입장에서 뭐다 그렇죠 뭐. 이 세상이 어떤지 아니까 겪어 보셨으니까 그렇게 자식들 닥달하면서 공부해라 공부해라 하는 거잖아요 이게 맞으니까 제가 지금 그 생각이에요 전 아니까 겪어 봤으니까 이게 맞으니까 현재 코인하는 전 세계 인구가 5%도 안 됩니다. 지금 돈을 넣기만 해도 세계에서 5% 안에 드는 선구자가 되는 겁니다. 뒤따라올 10%, 20%대의 사람들이 우리를 선구자라고 부르면서 돈을 넣어 줄 거라고요. 코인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 다행스럽게도 아직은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이 선생이었습니다.